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오!
아름답던 시절 행복했던 추억 이젠 모두 끝이야. 추억 속에 앉아.
영화는 한번 보고 싶은데 돈 주고 보기 싫은 영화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저희는 No time no see, no time no see, 후 no time no see, no time no see. 자, 저는 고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자양동 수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네가 나오고 싶다고 그랬잖아.
<laughs> 감사해요.
<laughs> 저희가 오늘 볼 영화는 저번 주에 제가 로봇이라는 영화를 해가지고
아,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편집이 너무 빡셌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늘은 편집을 대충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잭애스라는 영화를 골라봤습니다.
네. 네. 아, 잭애스. S가 무슨 뜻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MTV에서 그 예능 프로처럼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영화가.
아, 영화가? 네네.
근데 스턴트맨 하는 친구들이 도전하는 거예요. 뭔가를.
어,
인간이 할 수 없는 영역들을 도전하는 건데 이게 옴니버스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제가 시리즈를 몇 개 봤고 이번 3.5는 아직 못 본 거예요.
아, 네. 네네.
그래가지고 한번 충격적인 또 영화를 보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쨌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도록 합시다.
네.
<laughs> 시작부터 답이.
Warning. The stunts in this movie were performed by professionals, so for your safety and the protection of those around you, do not attempt any of the stunts shown in this
봐봐. 그러니까 이게 스턴트 장면들이 좀
어,
sequence.
나오는 거라서
자극적인 게 좀 많은가 보네요.
항상 처음에 이렇게 멀쩡하게 시작을 하죠. 이렇게 항상 뭔가 처음에 인물 소개처럼 <laughs> 이렇게 인물 소개처럼 이렇게 처음에 항상 이렇게 나와요.
아, 너무 유쾌하다, 느낌이.
그치. 인종차별이라기보다는 뭔가 다 같은 사람이다라는 느낌으로 난쟁이 친구가 한 명씩 꼭 나와.
응, 응.
그런 것 같아.
아, 일부러 넣는구나.
난쟁이 친구, 뚱뚱한 친구, 그다음에 뭐 좀 있는 친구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엄청 유명하구나.
엄청 유명해.
나만 지금 처음 들었구나.
무한도전에서 시작부터 벗잖아.
아!
우와, 진짜 세 보여.
오!
오.
아, 무는 거야?
이게 진짜 무한도전이네.
와, 이거 진짜 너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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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으아! 너무 세게 물었어.
아, 미치겠다, 진짜. 이런 식인 거지, 지금.
근데
어.
중요한 건 자막이 진짜 없어도 볼 수 있는.
어, 어. 아, 대단하다. 근데 진짜 무서웠을 것 같은데?
이게 한 편 딱 끝난 거.
<laughs> 아.
<laughs> 얼마나 간단해. 오! 야, 이게 슬랩스틱 같은 거야.
음.
좋대.
몸에 뭘 넣었나?
그냥 몸 아니야? 두 편 끝났네 벌써.
벌써 두 편 끝났어요? 아니요.
<laughs>
아, 이거 재밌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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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이거 재밌겠다. 아, 이게 문제네.
<laughs> 잘하네.
음. 뭐야, 얘는. <laughs>
이런 장면들이 있어서 스턴트맨들이 필요한.
아.
오, 오, 재밌겠다.
와. 완전. 오, 해보고 싶다, 이거.
전혀 안 보여.
제대로 맞았어.
아, 돋보기니까는 안 보인.
그래.
<laughs>
이거 여자애들은 거의 안 보겠다, 이 영화.
거의 안 보지?
어, 나,
<laughs> 최초가 할 수도 있어. <laughs> 오, 어우.
다 머리다가.
<laughs>
Knoxville done.
오!
오!
오! 제대로 했네. <laughs> 제대로 했어. 내 키를 넘었어.
이거 너무 잔인하다. 오! 오! 어, 저거 진짜 큰일 나겠다. 어머.
아, 재밌다.
어, 이거 재밌겠다.
오, 재밌다. 어.
The look on his face was so happy. It was like a big little Labrador.
이 사람 우리나라 그 배우 닮은 것 같아. 별로 안 유명한 배우 있어, 옛날. 아침 드라마 나오는.
오!
와.
<laughs> 이 가면서 바지 벗었어.
아, 일부러 벗은 거야?
어, 일부러. 아우 아파.
그래, 아프지.
아우 아파.
That was the corner, right?
오!
어우!
Yeah, he's gonna need to see somebody.
아. 웃는 거 봐.
All right, so today, Street Bike Tommy is gonna come down this ramp looking like a bowling ball.
So we're getting ready to do a big called a slipping bowl, but really it's just a big ruse to get all the guys in the middle of a big slippery mess so we can fly a remote control helicopter in that has paintball
<laughs> 이거.
다 쏘는 거야?
guns mounted on
아, 나 진짜.
It's gonna suck.
아, 대박이다, 진짜, 이거. 어우, 너무. 왜 이렇게 귀엽냐, 핀이? 다들 몸집이 이렇게 살집이냐? 몸 좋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오!
쏜다. 쏘러 간다. 어떻게?
간다.
잔인해 정말.
진짜.
아, 못 도망간 게 좀 미끄러워서 그렇구나.
그래, 윤활유, 아까 그 윤활유 때문에.
왜 저기서 안 도망가나 했네.
그래.
Just a big elaborate ruse to get you on something slippery.
뭐야, 저거.
<laughs> 어, 뭐야?
오, 나 진짜. <laughs> 나 진짜.
And that's why I was worried about it.
오줌 싸.
뭐야, 저거.
오줌 싸. 오줌 싸.
오, 진짜.
뭐야 저거 해서 뭐지 봤는데 오줌 싸.
아. 저런 거 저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저렇게? 이거 19금이야? 아, 19금이야?
19금이야.
어, 나 깜짝 놀랐네. 난 저거부터 보였어.
아, 저런 거래. 난 못 봤어.
사람이야? 어, 유심히 안 보면.
오, 그러네. <laughs>
여자 나왔다.
응.
봤어, 봤어. 봤어.
Oh my god.
<laughs> 잘 따라한다.
<laughs> 아, 나, 아, 미치겠다.
This is the enema long jump. Each contestant is going to insert two enemas and see who can jump the farthest and shit the most.
<laughs> 이것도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싸는 게 목적이래. 보지 마.
Let's enema up.
아, 싸는 거야?
보지 마, 보지 마. 이거 보지 마. 보지 말라고. <laughs> 또 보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영화 봤는데 봐야지.
아이, 보지 마. 아이, 보지 말라고. <laughs>
조금만 볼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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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보고. 아, 안 돼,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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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거야. 이거 진짜 안 돼. 와, 으아, 으아.
더러워.
너무 더러워.
더러워?
너무 더러워. 으아, 더러워 진짜.
아, 영화 이거 네가 골랐잖아.
아, 이거 진짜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지. <laughs> 안 돼, 안 돼. 으아! 와! 어우, 토할 것 같아. 으아!
안 보여. <laughs> 토할 것 같아?
아, 이거 나도 못 보겠다 이거. 한 명 더 남았다. 아, 몇 명 남은 거야? 자, 이번에 가서. 와우! <laughs>
많이 들어.
어, 많이 들어, 많이 들어, 많이 더럽다고.
끝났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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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우. 으아! Oh my God. 어?
Reminder, the stunts in this movie were performed by professionals, so for your safety and the protection of those around you, do not attempt any of the stunts you have.
뭔데? 끝났어요?
혹시 같이 하던 멤버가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 나 아까 그 잠깐 검색했을 때 나오더라고.
어. 아, 진짜로?
어,
네,
저한테 할 말 없으신가요?
죄송합니다. 전 또 워낙에 옛날에는 저런 이제 슬랩스틱을 되게 좋아했는데 지금 보니까는 조금 거부감이 있는 것도 있네.
네. 그쵸. 예.
이 나이가 좀 드니까.
음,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그냥 좋다고 봤는데 지금은 조금 아닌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음. 여성분들께는 사실 권하고 싶지 않은 영화고요.
아니 근데 뭐 취향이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있을 수 있죠.
네, 있을 수 있는.
저도 중간중간에 나오는 거는 재미있는 부분도 있었고, 근데 너무 너무 많이 적나라 해가지고 사실 그 너무 그렇게까지 보고 싶진 않은데.
충격적인.
<laughs> 아, 침 막 나오고.
간만에 이게 웃을 일이 별로 없는데 이게 좀 하드하더라도 요렇게나마 웃어 보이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네네네. 억지 웃음이지만 그래도 어쨌든 웃음이니까. 네. 네.
정말 그냥 빵빵 웃고 싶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영화 보고 싶을 때 이런 영화를 추천드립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자, 뭐 저희는 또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담이었고요.
네, 저는 자양동 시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ADBC.